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회 실기 기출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직무 분석으로 얻어진 정보의 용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만 쓰시오 나와 있네요. 첫 번째 모집 및 선발, 두 번째 교육 및 훈련, 세 번째 배치 및 경력개발, 네 번째 직무평가 및 직무수행평가, 다섯 번째 직무 재설계 및 작업환경 개선, 여섯 번째 인력 수급 계획의 수립. 이 바로 직무 분석 정보의 용도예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 이렇게 쓰는 거 시험에 벌써 여러 차례 나온 바 있네요. 이 번 고용률이 오십 퍼센트이고 비경제활동 인구가 사백 명이며 실업자가 오십 명일 때 실업률을 구하시오. 계산 문제는 우리가 흔히 조건과 문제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는데요. 뭐뭐일 때까지 바로 조건이고요. 본 문제는 뒷부분에 나와 있어요. 어, 수검자는 본 문제에 먼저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내가 어떻게 문제를 풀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일단 실업률을 구하는 게 우리 본 문제니까 실업률은요, 어떻게 구하냐? 경제활동 인구수, 경제활동 인구수 분의 실업자 수 곱하기 백 하면 실업률 곧바로 나오는 것이에요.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수는요, 이렇게 구할 수도 있잖아요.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 이게 바로 경제활동 인구수니까요. 거기에 실업자 수 곱하기 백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조, 조건식을 보시면 고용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하시고요. 고용률 구하는 공식, 십오 세 이상 인구수 또는 반대, 같은 말로 생산 가능 인구수, 생산 가능 인구수 분의 그리고 취업자 수 이렇게 곱하기 백 하면 바로 고용률이 나온다고 했어요. 생산 가능 인구수 십오 세 이상 인구수는 경제활동 인구수 플러스 비경제활동 인구 이렇게 더하면 되는 것이잖아요. 비경제활동 인구라는 이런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일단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수, 아까도 했지만 실업자 수이고요. 비경제활동 인구수 이렇게 곱하면, 예, 더하면 되죠. 거기에 취업자 수 이렇게 곱하기 백 하면 이렇게 고용률이 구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고용률 오십 퍼센트는요, 취업자 수 모르니까 여전히 X로 놓고요. 실업자 수 이렇게 오십 명 이렇게 있고 비경제활동 인구수 사백 명 있어요. 그리고 취업자 수 모르니까 똑같이 이렇게 X라고 놓고요. 곱하기 백 해서 요거 풀어주시면 되는 것이에요. 어, 요 백이 분자에 곱하면 백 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어, 맞주름이 이루어지니까 여기는 이 엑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쪽, 어, 넘어가서 곱해주면은 X 플러스 여기 사백오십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요 이 엑스는 요 일 곱해지니까 이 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X가 사백오십 명, 즉 취업자 수가 사백오십 명이라는 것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취업자 수 사백오십 명 플러스 실업자 수 오십 명, 즉 오백 명이죠. 오백 명 분의 오십 명 곱하기 백 하면 바로 실업률 십 퍼센트가 딱 구해지게 돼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풀이대로 이렇게 보시면 실업률 이렇게 딱 나왔어요. 중요한 거는 계산 문제니까 당연히 계산이 틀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실수를 우리가 많이 하는 거는 이 단위수를 빠뜨린다는 것이에요. 평상시 연습할 때부터 단위수를 철저하게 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확장해 보기에 이렇게 공식들이 제시되어 있으니까 이걸 철저하게 외우셔야 되겠죠. 이거 수학 문제 아니고요. 단순 계산 문제예요. 공식 외워서 숫자만 대입하면 되니까 너무 위축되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삼 번 적응행동 증진 기법에 대해서 세 가지 방법을 쓰고 설명하시오. 적응행동 증진 기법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학습 촉진 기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학습 촉진 기법은 강변 사행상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반대되는 개념이 불안 감소 기법, 또 부적응 행동 감소 기법이라고도 표시되니까 어떤, 어, 표현으로 나온다 할지라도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적응행동 증진 기법, 학습 촉진 기법, 강변 사행상 이렇게 외웠으니까 강화, 변별학습, 사회적 모델링과 대리학습, 행동조성, 상표제도 이렇게 다섯 개 알아두시고요. 설명까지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한 세 개 정도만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명칭은 다 아셔야 되고, 확장해 보기에 보시면 부적응 행동 감소 기법이라는 것이 있어요. 불안 감소 기법이라는 것이죠. 책임만 협주자 해서 체계적 둔감법, 금지 조건 형성, 반조건 형성, 혐오 치료, 주장 훈련, 자기 표현 훈련 해서 책임반 협주자 이렇게 여섯 개 보시면 되고, 역시 설명까지 하는 것은 세 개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학습 촉진 기법과 불안 감소 기법은 이 차 실기 엄청 많이 나온 것이니까 필연, 필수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사 번 로저스의 내담자 중심 상담 기법에서 상담자의 태도는 무엇이냐? 일공무라고 했어요. 일공무요. 그래서 일치성과 진실성, 공감적 이해, 무조건적인 수용. 설명 보시면 일치성과 진실성은 상담자는 진실하고 개방적이어야 한다. 두 번째, 공감적 이해는 상담자는 내담자의 내면 세계를 마치 자신의 것처럼 이해하고 느껴야 한다. 무조건적인 수용. 상담자는 내담자를 무조건적이고 긍정적으로 존중해야 한다. 이거 나오면 이렇게 일공무뿐만 아니라 설명하는 것까지 해서 육 점짜리로 어, 대부분 출제되니까 설명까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설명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오 번 검사, 재검사 신뢰도, 동형검사 신뢰도, 문항 내 적합 치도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나오고 있는데, 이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신뢰도 추정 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신뢰도 추정 방법에는요, 검사, 재검사, 동형검사, 반분 신뢰도, 문항 내 적합치도 이렇게 네 가지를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세 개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서 예 일 번, 이 번, 사 번 이렇게 나오고 있죠. 사실은 어, 세 번째 반분 신뢰도가 어, 문항 내 적합치도 더 많이 나왔으니까 이 네 개를 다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검사, 재검사 신뢰도는요, 동일한 수검자, 시험 뭐 검사 받는 사람이 똑같아야 돼요. 그리고 똑같은 검사 내용을 봐야 돼요. 단지 일정 시간 간격만 두고 두 번 보는 거란 말이에요. 어떤 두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토대로 신뢰도를 설명, 추정한다. 설명하는 것까지 나왔기 때문에 설명까지 다 하실 줄 알아야 돼요. 반면에 동형검사는 뭐냐면 수검자는 똑같아요. 하지만 똑같은 검사가 아니에요. 즉 첫 번째 시행한 검사와 동등한 유형일 뿐이지 똑같은 검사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검사를 실시해서 얻은 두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토대로 신뢰도를 추정한다. 잘 구분해 두셔야 돼요. 반분 신뢰도는 어떤 집단에게 한 검사를 실시하고요. 그 검사의 문항을 동형이 되도록 두 개의 검사로 나눈 다음에 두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토대로 신뢰도를 추정한다 보시고, 문항 내 적합치는요, 한 검사 내 개개의 문항들을 독립된 검사로 보고요. 문항들 간의 일관성이나 합치성을 신뢰도로 규정한다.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셔야 되고, 확장해 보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이에요. 심리검사의 신뢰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 어, 개인차, 문항수, 문항 반응수, 검사 유형, 그리고 신뢰도 추정 방법 다섯 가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계문 문검신이라고 했었고요. 이 차 실기에 여러 차례 이십이 년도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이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래요.
육 번에 한국표준산업분류에서 산업이나 산업활동의 정의를 기술하시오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사 점짜리로 자주 나왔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쪽집게 답안에 보시면 산업이라는 거는 유사한 성질을 갖는 산업활동에 주로 종사하는 생산 단위의 집합을 산업이라고 하고요. 산업활동은 각 생산 단위가 노동, 자본, 원료 등 자원을 투입하여 재화 또는 서비스를 생산하거나 또는 제공하는 일련의 활동 과정을 산업활동이라고 하는 것. 의미 잘 파악해 두셔야 해요. 확장해 보기까지 완전히 알아두셔야 돼요. 어느 게 나올지 모르니까요. 산업활동의 범위는 영리적, 비영리적 활동이 모두 포함되지만 가정 내 가사활동은 제외된다는 사실. 산업분류라는 게 있는데요. 산업분류는 이것도 사 점짜리 나온 적이 있었어요. 생산 단위가 주로 수행하는 산업활동을 그 유사성이나 체계적으로 유형화한 것을 산업분류라고 하고요. 산업분류의 기준으로 산출물의 특성, 투입물의 특성, 그리고 생산활동의 일반적인 결합 형태, 이렇게 세 개로 구분, 어, 기준을 잡는다는 거. 생산단위의 활동 형태로 다시 세 개가 있는데 주된 산업활동, 부차적 산업활동, 보조적 활동이 있어요. 이 세 개 쓰고 설명하시면 육 점으로 출제된 바 있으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모두 빼, 빠뜨리지 말고 해 두셔야 되는 거죠. 칠 번 직업으로 성립되기 위한 요건을 다섯 가지 쓰시오 나와 있는데요. 직업으로 성립되기 위한 요건은요, 개경윤사비 다섯 가지가 딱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개경윤사비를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일의 계속성, 경제성, 윤리성, 사회성, 비속박성 이렇게 다섯 개 알아두시면 되고요. 설명 내용은 너무 당연한 거니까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중요한 거 확장해 보기에 직업으로 보지 않는 활동 열 개를 제시해 놓고 있는데요. 직업으로 보지 않는 활동 열 개 중에서 여섯 개 쓰시오. 여러 차례 시험 문제 나왔었거든요. 자기가 외우기 편한 걸로 여섯 개만 집중적으로 외워주시면 되겠네요. 팔 번 심리검사의 윤리적 문제와 관련해서 지켜야 할 사항을 여섯 가지 쓰시오.
심리검사 사용의 윤리적 문제라고 해서 평가 기법을 이용할 때는 수검자가 이해하기 쉬운 용어로 설명해야 한다. 새로운 기법을 표준화할 때는 기존의 과학적 절차를 충분히 지켜야 한다. 심리검사는 신뢰도와 타당도가 높은 검사를 사용해야 한다. 당연한 거겠죠. 심리검사의 결과는 사용 목적에 맞게 제한적으로 사용되어야 한다. 다섯 번째, 평가 결과가 시대에 뒤떨어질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하고요. 적절한 훈련이나 교습을 받은 사람들이 심리검사를 실시해야 한다. 이렇게 의미를 이렇게 여섯 개를 파악해 두시면 좋겠어요. 확장해 보기 심리검사의 사용 목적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구 번 투사적 검사 비교해서 객관적 검사가 가지는 장점을 세 가지를 쓰시오 나와 있는데요. 보통 기본적으로 여섯 개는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흔히 객관식 검사라고 한다면 우리 직상사의 일 차 필기 생각하시면 되고, 투사적 검사라는 것은 직상사에서 이 차 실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객관식 검사의 장점은요, 검사의 실시가 간편하다. 투사적 검사에 비해서 간편하다는 것이에요. 시간과 노력이 투사적 검사에 비해서 절감되고요. 신뢰도와 타당도가 검증되어 있고요. 검사의 객관성이 보장되어 있으며 부적합한 응답을 최소화할 수 있죠. 객관식이니까 일, 이, 삼, 사 번을 찍어야 되니까요. 비용적 측면에서도요, 투사적 검사는 일단 채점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어, 객관식 검사가 보다 비용적인 측면에서 경제적이라는 것이에요. 여섯 개 정도 알아두시고요. 다섯 개짜리 쓰는 거 여러 차례 나온 바 있어요. 확장해 보기에 반면에 이번에는 투사적 검사의 장점과 단점이 나왔으니까 가볍게 한번 읽어봐 두시고 반대 개념으로 파악해 두시면 되겠어요. 십 번에 모집단에서 규준 집단을 구성하기 위한 확률 표집 방법 세 가지를 쓰고 각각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나와 있는데요. 확률 표집 방법은요, 여러 차례 시험 문제 나왔어요. 팔 점짜리 나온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단층 집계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첫 번째가 단순 무선 표집, 두 번째 층화 표집, 집락 표집, 계층 표집 해서 단층 집계 이렇게 해두시고 설명까지도 한번 파악해 두셔야 돼요. 쓰고 설명하시고 팔 점짜리 나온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파악해 두시고 확장해 보기에 비확률 표집 방법이 있는데 확장해 보기에 제가 넣어놓은 곳인데 이 다음 시험에 이십사 년도 이 회에 고법 비확률 표집 방법 쓰시오가 나왔거든요. 다섯 개 넣어놨는데요. 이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 기본적으로 외워두시고 만약에 비확률 표집 방법에 대해서 쓰시오 하면 쓰면 돼요. 편의 표본 추출, 추출, 유의 표본 추출, 지원자 표본 추출, 눈덩이 표본 추출, 할당 표본 추출 이렇게 파악해 두시면 되겠네요. 십일 번 직업 적응 이론에서 직업 적응 이론이요. 중요하게 다루는 직업가치 다섯 가지, 직업가치 여섯 가지 제시해 놓고 있어요. 직업 적응 이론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직업가치 여섯 가지는요, 바로 성의자 안한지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성취 있고요, 이타심, 자율성, 안락함, 안정성, 지위, 성의자 안한지 이렇게 여섯 가지 파악해 놓고 있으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다섯 가지 쓰는 게 많이 나오면 요 중에 다섯 가지 쓰시면 되겠죠. 확장해 보기에 검사 도구들이 있는데 이거 예전에 나왔던 것들이에요. 직업 적응 이론에 기초한 검사 도구는 뭐뭐, 뭐뭐가 있냐? 엠아이큐, 엠제이디큐, 엠에스큐 이렇게. 홀랜드 이론이 적용된 검사 도구에는 아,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십이 번 한국 직업사전에 수록된 부가 직업 정보를 다섯 가지만 쓰셔 놨는데 우리 부가 직업 정보는 열세 가지 제시해 놓고 있어요. 정육숙직, 작작작, 자유관주, 표표표. 그래서 그거, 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규교육, 육체활동, 숙련기간, 직무기능, 작업, 어, 자, 작업장소, 작업환경, 작업강도. 그래서 정육숙직 작작작 하면 정육집에서 숙직은 이제 작작 좀 하고, 자유관조 표표표, 자격면허, 유사명칭, 관련 직업, 조사 연도, 표준산업분류코드, 표준직업분류코드, 자유롭게 관조하듯이 표표히 떠나거라 이렇게 했었어요. 마지막에 붙여놓은 표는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해놨다고 했었죠. 정육숙직 작작작 자유관조 표표표 이렇게 해서 열세 개 중에서 다섯 개 쓰는 게 여러 차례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어, 명칭 쓰는 거 확실히 알아두셔야 돼요. 확장해 보기에 보시면 부가 직업 정보 중에서 작업 강도에 대해서 이렇게 따로 시험 문제 몇 차례 나온 바 있네요. 다섯 가지 나눠 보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보통 작업을 중심으로서 외우시면 되겠죠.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 가로 놓고선 이렇게 숫자 들어가는 거. 최고 이십 킬로그램, 최고 십 킬로그램. 그리고 힘든 작업, 아주 힘든 작업은 점점 무거워지는 것이고요. 가벼운 작업은 보통 작업에서 이렇게 가벼워지는 중량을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게 시험 문제에 나왔었다.
십삼 번 슈퍼의, 슈퍼의 흥미사정 기법인데요. 슈퍼의 흥미사정 기법은 표조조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표현된 흥미, 조작된 흥미, 조사된 흥미, 표조조, 바로 슈퍼의 흥미사정 기법이고요. 흥미사정 기법은 두 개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흥미사정 기법을 흥직직이라고 했어요. 흥미평가기법, 직업선호도 검사, 직업카드 분류법, 이렇게 세 개 외우시면 돼요. 육 점짜리 나왔으니까. 어, 작업경험 분석이라는 것도 있으니까 요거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되겠고, 세 개 쓰는 거 세 개 쓰고 이렇게, 어, 설명하시오, 또는 그냥 명칭 세 개만 쓰시오 하면 흥직직만 쓰시면 되고요. 어, 요번 시험에서는 이 흥직직이 더 많이 나왔어요. 슈퍼의 흥미사정 기법은 잘 안 나온 것인데 이번에 나왔네요. 표조도 쓰시면 돼요. 십사 번 노만이 제시한 성격 오 요인 빅 파이브의 구성 요인을 쓰고 설명하시오 했는데, 노만의 성격 오 요인은요, 외호 성정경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향성, 호감성, 성실성, 정서적 불안정성, 경험에 대한 개방성, 그래서 외호 성정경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이것도 여러 차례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잘 외워두셔야 되고, 확장해 보기에 보시면 상담자가 내담자의 정보와 행동을 이해하는 데 사용하는 기법이 있어요. 그게 아홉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아홉 가지 중에서 우리 다섯 개, 여섯 개 외워두시면 되겠죠? 주로 다섯 개가 나왔는데 언제 또 여섯 개가 나올 줄 모르니까 넉넉 잡고 아홉 개 제시해놨으니까 편한 걸로 이렇게 여섯 개 외워두시면 되겠어요. 가장 사용하기, 의미 있는 질문 및 지시 사용하기, 전이된 오류 정정하기, 분류 및 재구성하기, 저항감 재인식하기 및 다루기, 근거 없는 믿음 확인하기, 왜곡된 사고 확인하기, 반성의 장 마련하기, 변명에 초점 맞추기. 그래서 우리가 가의 전변, 적은의 변변 이렇게 외웠단 말이죠. 십오 번 생애 진로사정 구조 중에서 진로사정의 세 가지 부분을 각각 설명하시오 라고 나와 있어요. 생애 진로사정의 구조 중 진로사정의 세 가지 부분인데요. 진로사정의 세 가지는 일의 경험, 교육 또는 훈련과정, 여가시간 이렇게 세 개로 나눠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의 경험 있죠. 여가 또는 교육 또는 훈련과정 나와 있고요. 여가 시간 이렇게 세 개가 되어 있는데 진로 사정의 세 가지 부분 중에 이렇게 나눠볼 수 있고요. 이것보다는 확장해 보기에 생애 진로 사정 구조 엘씨에이 구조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가, 네 가지가 있어요. 진전 강요 이렇게 외워요. 진로 사정, 전형적인 하루, 강점과 장애, 요약해서 진전 강요 이렇게 외우니까 이게 더 많이 나왔던 것이니까 요 확장해 보기 철저하게 외워두시기 바래요. 십육 번. 특정 시기의 고용 동향이 다음과 같을 때 임금 근로자는 몇 명인지 계산하시오 했는데, 임금 근로자는 고용주로부터 돈을 받는 근로자를 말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만 십오 세 이상 인구수, 비경제활동 인구수 다 의미 없고요. 지금 취업자 수 중에서 상용 근로자, 임시 근로자, 일용 근로자 더해주면 끝나는 것이에요. 만약 그게 아니라면 두 번째 방법은 취업, 전체 취업자 수에서 자영업자 그리고 무급 가족 종사자 이 숫자만큼 빼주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임금 근로자 수는 취업자 수에서 비임금 근로자 수 이렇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영업자, 무급 가족 종사자 빼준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상용 근로자, 임시 일용 근로자 이렇게 더해주는 것이니까 모두 하면 일이팔일구 이렇게 명수가 이렇게 나온다. 십칠 번. 자기 보고식 가치 사정하기 위해서 가치 사, 가치 사정법 여섯 가지, 우리 이 최과절 자백전 이렇게 외웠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체크 목록 가치의 순위 매기기, 과거의 선택 회상하기, 절정 경험 조사하기, 자유시간과 금전의 사용, 백일몽 말하기, 존경하는 사람 기술하기. 그래서 최과절 자백전 여섯 개 이렇게, 어, 외워서, 어, 나온 지 좀 오래됐었는데 일 회 때 다시 한번 나왔네요. 잘 외워두시기 바래요. 확장해 보기 가볍게 한번 읽어봐 두시고요. 십팔 번. 일반적으로 경력 단계는 초기, 중기, 말기 그리고, 어, 구분되는데 경력 단계별로 경력 개발 프로그램의 예를 한 가지씩 제시하시오. 어, 신출로 처음 나온 거여서 많은 수검자들이 당황했었는데 이렇게 예, 전혀 모르는 신출 문제가 나올 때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이건 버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어, 경력 초기의 프로그램은 경력 워크숍 있고요. 경력 중기에는 직무순환제도, 경력 말기에는 은퇴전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